제가 오늘 다원 언니랑 트윈룩이에요. 그래서 다원 언니랑 트윈룩이어가지고 사실 원래 저런 민소매 옷인데 제가 이거 벗으면 우리 우정들 그냥 난리 부르스 날까봐 제가 봉인해놓은 거예요. 내가 어? 절, 절대 내가 얘 왜 이래? 왜 그래? 왜? 뭐 뭐? 뭐? 뭐 해줄까?
그렇다고 고기에 비빔면 먹자.
먹을 거 생각밖에 안 해요. 어? 지금 우정들이랑 대화 나누는 거에다가 지금 집중해야지. 넌 우정들 생각 안 하고 먹을 거밖에 생각 안 하니?
우정들이 배고파하는 것 보길래 저는 그저 우정들에게 저녁
감자.
동글동글 왕감자 대동단 감자 맛있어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. 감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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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.
그 내가 불러야 돼.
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고소한 입에 못 다 먹겠지요. 냐하.
<laughs> 잘 못하겠다. 미안하다.
엄마하고 뽀뽀 아빠하고 뽀뽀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제일 좋아.
자, 폭죽이 한번 터지겠습니다.